원장님, 제가 요즘 머리가 너무 빠져서요. 탈모 치료 받고 싶은데 탈모 치료는 어떤 게 있나요?
보통 이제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면서 탈모가 진행되는 경우가 있죠. 우선은 탈모는 진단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동그랗게 어떤 부분이 많이 빠지냐, 그런 경우 이제 원형 탈모고, 아니면 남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M자로 앞쪽이 올라가면서 또 위쪽 정수리 쪽이 머리가 좀 휑해지면서 점점 점점 모발의 개수가 줄고 휑해지는 그런 남성형 탈모도 있고, 또 여성분들은 위에서 봤을 때 갈라지는 부분이 이렇게 하얀 줄이 확실하게 보이다가 그게 점점 점점 이렇게 굵어지는 그런 여성형 탈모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 앞쪽 가장자리 쪽이 빠지는 어떤 탈모도 있고, 머리가 이제 당겨지면서 빠지는 탈모도 있고, 진단에 따라서 치료가 사실 달라져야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남성형 탈모나 혹은 여성형 탈모로 고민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잠깐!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91% 정도가 구독을 하지 않고 보고 계신데요. 제 영상을 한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입니다. 남성형 탈모나 여성형 탈모, 혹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빠지는 이런 탈모, 요즘은 이런 거를 senile한 alopecia, 혹은 한국말로 번역하면 뭐 노화로 인한 탈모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남성형 탈모나 여성형 탈모, 또 노화로 인한 탈모 같은 경우에 우선 첫 번째로 가장 간단하게 사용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르는 약인데요. 바르는 약은 미녹시딜 성분의 바르는 약들이 있고, 또 엘크라넬이라고 해서 또 여성분들이 사용하는 바르는 약이 있습니다. 이런 바르는 약 같은 경우는 비교적 부작용이 적고 또 효과도 안 쓰는 것보다는 쓰는 게 좋기 때문에 가성비가 좀 있어서 우선은 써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되는데, 보통은 바르는 약을 드려보면 환자분들이 잘 안 써요. 이게 바르는 게 막 줄줄 흐르기도 하고 막 떡지기도 하고 이게 불편하다고 해서 잘 안 쓰고, 다음으로는 또 먹는 약들이 있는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프로페시아라는 약 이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성분이 이제 피나스테라이드라는 거고요. 그거랑 또 두타스테라이드라는 성분의 먹는 약도 또 있어요. 그런 먹는 약을 드시는 경우가 있고, 근데 이게 이제 여성분들한테 쓰기는 조금 조심스럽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미녹시딜이라는 약을 먹는 방식으로도 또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좀 저혈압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 간혹 가다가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을 때 쓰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다음은 모발 이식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보통 탈모가 진행이 될 때 우리가 남성형 탈모든 여성형 탈모든 이걸 패턴 알로페시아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패턴을 가지고 탈모가 진행이 되는데, 남자분들은 보통 앞에 M자로 앞에 옆에 가장자리가 뒤로 후퇴를 하고, 또 위쪽이나 여기 가마 있는 정수리 쪽이 휑하게 빠지면서 진행하게 되고, 옆이랑 뒤는 잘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남성형 탈모가 굉장히 진행된 분들 보면 옆이랑 뒤만 이렇게 띠처럼 머리카락이 남아있고 나머지는 전체가 다 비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뒤쪽은 모발이 좀 보존이 되니까 이 뒤에 있는 모발을 채취를 한 다음에 이거를 비는 앞쪽에 이제 옮겨 심는 게 모발 이식이죠. 그 다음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보통 위에서 봤을 때 가운데 갈라지는 그 가르마 선이 굵어지고 점점점 넓어지고 정수리 쪽이 숱이 적어지는 이런 패턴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뒤쪽에 있는 모발을 채취를 한 다음에 정수리에 모발이 없는 부위에 이식해서 심어줄 수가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치료를 하는 게 이제 모발 이식인데, 그런데 모발 이식을 한 경우에 예를 들어서 3000모를 심었다. 그러면 3000모가 다 생착이 되면 아주 좋겠지만 3000개 중에 일부는 생착하지 못하고 죽게 되고 3000모 중에 일부가 생착이 돼서 살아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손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생착을 하고 나서도 얘가 그대로 계속 살아있는 게 아니고 기존의 탈모 환자분이었으니까 그 부위가 머리카락이 많이 빠졌잖아요. 생착이 된 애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가늘어지면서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발 이식을 하는 경우에도 생착이 얼마나 되느냐 이 문제가 있고, 또 생착이 되고 나서도 기존에 가지고 있던 탈모가 진행되면서 모발 이식으로 인한 효과가 점점점 소실될 수 있다. 그리고 또 모발 이식의 문제점 중에 어떤 게 있냐면 모발 이식을 받은 부위가 점점점 피부가 딱딱해져요. 그건 왜 그러냐면 모발을 심기 전에 거기에 약간은 상처를 내면서 모발을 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처가 났다가 그게 이제 아물고 이런 과정을 겪게 되는데, 그러면 그 자리에 이제 우리 피부에서 섬유를 만들어내면서 흉터를 만드는 반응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그 부위 피부가 좀 딱딱하게 돼요. 피부가 딱딱하면 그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모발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영양분과 산소 이런 것들을 적절히 잘 공급을 받고 또 노폐물을 적절히 잘 흘려보낼 수 있어야 모발이 건강하게 유지가 될 텐데, 피부가 딱딱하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아무래도 모발이 생존하고 성장하는데 불리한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그런데 모발 이식을 받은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몇 년 있다가 또 탈모가 진행이 되니까 또 한 번 더 받고 이렇게 몇 번 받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발 이식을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그 자리 피부가 굉장히 딱딱해져서 이게 주사 바늘로 어떤 약물을 집어넣을 때 저항이 굉장히 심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발 이식 같은 경우는 분명히 장점도 크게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부위를 디자인을 잘해서 뒤쪽에 많이 남아있는 모를 채취해서 앞쪽에 모자라는 부분을 우리가 원하는 모양대로 디자인해서 좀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전후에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게 굉장히 장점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생착률이 떨어질 수도 있다. 그리고 생착된 후에 또 탈모의 영향으로 점점점 소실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심은 부위 피부가 딱딱해지면서 장기적으로 모발 생존에 불리한 환경이 조성될 수 있다. 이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발을 심은 부위뿐만 아니라 모발을 채취한 부위 뒤쪽에도 흉터가 생기겠죠. 물론 이제 뒤쪽에 머리카락을 길러서 잘 내려서 안 보이게 가릴 수는 있겠지만 이제 흉터가 생기는 것도 단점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두피에 주사를 해서 개선을 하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보톡스가 굉장히 치료 효과가 좋다는 것이 알려져 있어서 치료를 하고 있고, 또 요즘에 이제 각종 스킨 부스터 종류들을 두피에 주사를 해서 탈모의 치료 효과를 보려는 시도들이 있거든요. 이런 보톡스 치료나 혹은 성장을 도와주는 그런 스킨 부스터 종류의 주사 치료 말고도 또 다른 종류의 주사 치료들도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PRP라고 하는 이름으로 시행이 되었던 치료들인데, 연구 결과를 보시면 혈액을 채취한 다음에 걔를 어떻게 잘 분리를 하면 적혈구가 모인 부분과 또 이 혈소판이 모인 부분들, 그리고 혈장이 모인 부분들, 이런 걸 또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혈소판이 모인 부분들을 잘 채취를 해서 그거를 이제 두피에 주사를 해주면 혈관이 새롭게 생성되는 걸 촉진을 하고 또 세포들이 성장하는 걸 도와줘서 탈모를 개선하는 그런 효과들이 논문에 많이 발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부터 이제 탈모 치료에 많이 응용이 되어 왔고요. 제가 전후 사진만 하나 보여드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이 PRP라는 치료를 한 달 간격으로 3회를 받고 3개월 후에 촬영한 사진인데 전후에 굉장히 좋아진 것이 보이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한 달 간격으로 5회 치료를 받고 그 후에 4개월 후에 촬영한 사진인데 마찬가지로 전후에 많이 좋아진 것이 관찰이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PRP뿐만 아니라 이제 특수한 어떤 키트를 이용하고 이 채취 과정을 잘 하면 이제 그 PRP의 CD34라고 해서 혈액 속에 있는 줄기세포를 나타내는 그런 지표가 있는데요. 그 혈액 줄기세포가 포함된 분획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혈액 줄기세포를 또 두피에 직접 주사를 해서 탈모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혈액 줄기세포 치료를 했을 때 전후에 이렇게 좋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제 혈액 줄기세포랑 지방 줄기세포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두피에는 혈액 줄기세포와 지방 줄기세포 두 가지 다 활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기존에 나왔던 논문들을 보면 지방을 조금 채취를 한 다음에 그냥 지방을 주사를 해줘도 이렇게 탈모가 개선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지방을 채취를 한 다음에 적절하게 좀 처리를 하면 SVF라고 해서 이제 혈관과 세포들이 같이 섞여 있는 어떤 분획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SVF를 두피에 주사를 하면 이렇게 또 탈모가 좋아지는 것들이 논문으로 기존에 많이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두피에서 탈모 치료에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SVF를 두피에 주사를 했을 때 시술 전과 6개월 후 이렇게 보시면 많이 좋아지는 것이 관찰이 되고요. 그리고 또 연구 결과들을 잘 찾아보면 혈액에서 얻은 것과 또 지방에서 얻은 것을 함께 주입을 하면 한 가지만 주입을 했을 때보다 효과가 더 좋더라, 이제 이런 것들이 논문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치료를 동시에 또 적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논문들을 보면 이제 먹는 약과 이 줄기세포 치료를 같이 했을 때 이제 하나만 했을 때보다 효과가 더 좋다, 이제 이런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포들을 이용한 치료와 또 기존에 쓰이던 약물들을 먹거나 바르거나 하는 방식을 병합해서 하면 효과가 아무래도 더 좋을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줄기세포 치료의 장점은 아무래도 외부의 물질을 주입하는 게 아니라 내 몸에 있는 걸 채취를 해서 그것들을 그대로 주입을 하는 거다 보니까 부작용의 위험이 덜하고 좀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겠죠. 근데 이제 혈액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채취를 하는 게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우리가 병원에서 피 검사하듯이 그렇게 피를 빼고 잠깐 처리를 하면 금방 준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방에서 유래한 지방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배나 혹은 허벅지나 엉덩이나 여기서 지방을 조금 채취를 해야 되고요. 그러려면 이제 칼집을 조금 내고 긴 캐뉼라를 넣어서 지방을 뺀 다음에 걔를 또 처리를 하는데 시간이 좀 꽤 걸립니다. 그래서 좀 더 혈액보다는 복잡하고 또 흉터가 살짝 남을 수 있다, 뭐 이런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둘 다 주사를 하다 보니까 약간의 통증이 있습니다. 시술 주기 같은 경우는 혈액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우선은 한 달 간격으로 여러 번 치료를 하고 이후에 유지 치료로 들어가게 되면 뭐 3달에 한 번 정도 유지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방을 이용한 치료 같은 경우에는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 정도 치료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PD님이 탈모가 좀 진행이 된다고 해서 탈모의 치료 방법들에 대해서 좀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줄기세포 치료와 관련해서 얘를 뭐 두피 탈모에만 쓰는 것이 아니고 얼굴 피부나 목이나 혹은 기타 다른 부위 피부에도 쓸 수가 있고 또 혈액으로 주입을 또 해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내용과 관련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이 줄기세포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탈모 치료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는데요. 탈모로 고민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우선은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바르는 약을 먼저 한번 사용해 보시고, 그렇게 해도 문제가 잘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찾으셔서 정확하게 진단 받으시고 또 상황에 맞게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